쪽에 있는 가구보다는 네, 이 내부 쪽에 있는 가구를 먼저 작업을 하시면 되시겠어요. 음, 에스피에 준해서 각각의 위치를 잡아 두셨기 때문에 이제 높이만 준하시면 됩니다. 여기 엉덩받이 있는 의자를 먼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각각의 위치를 벽에다가 찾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로로 올렸을 때 벽에 눈금자 작업하신 게 있으세요? 네, 거기에 위치를 잘 보시고 저는 사백오십으로 준하기로 하겠습니다. 찾아지는 지점이 있고 이렇게 해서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저는 조금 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태를 만들면서 네, 명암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소점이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에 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으세요. 만약에 어렵게 느껴지시면 일소점을 다시 한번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쿠션도 좀 나누겠습니다. 소점이 두 개라서 소점의 위치를 잘 보시고, 만약에 소점의 위치가 헷갈리시다면 작업하셨던 평면도 가구 위치를 잘 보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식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탁의 높이는 칠백오십이잖아요. 이것도 지금 끝라인이 저는 맞춰서 됐기 때문에 거기를 기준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오십. 식탁 테이블을 칠백오십 준해서 네, 이 위치점을 찾습니다. 위치가 잡히면 저는 밑그림자도 같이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선에 살짝 남기셔도 상관없으니까요. 위치를 잡고, 네, 이 오른쪽은 싱크대가 안 쳐지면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끝쪽은 형태만 일단 대략 이렇게 잡아두기만 하겠습니다. 네, 테이블의 두께는 투시도 상에서는 조금 두껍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책상 의자. 등판은 저는 구백 잡을 거거든요. 삼백, 육백, 육백, 구백. 네, 그리고 아까 네, 이 끝라인 맞았던 위치점에서 수직으로 올려서 닿는 위치를 잡아두시고 역시 밑그림자를 같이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은 살짝 안 보일 것 같긴 한데요. 보이는 데까지. 네, 여기가 구백이면 반절이 사백오십이잖아요. 네, 이분의 일 정도의 위치를 잡고요. 엉덩바지 부분을 그려주세요. 네, 그렸을 때 대략 요 위치까지가 연장선으로 보고요. 저는 윗부분이 보이는 데까지를 대략 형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면 엉덩바지 쿠션 조금 저는 두껍게 그릴 거고요. 네, 아랫부분이 살짝 보일 것 같아요. 이 왼쪽 다리 부분이 살짝. 그러면 어느 정도 보이는지 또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대략 보이는 정도를 사각형으로 모양을 만들었고요. 보이는 위치까지는 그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다리는 보이지가 않아서 왼쪽 다리 부분만 기준으로 잡고 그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고 나면 여기 냉장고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에 좀 가깝다 보니까 살짝 느낌적으로는 좀 늘어나 보여요. 감안하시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백, 천팔백으로 어, 일, 삼, 오, 육, 육, 삼, 육십팔, 천팔백으로 준하시고 내가 찾은 지점이 앞쪽인지 뒤쪽인지, 네, 뒷벽인 거죠. 그리고 준해서 작업을 합니다. 이 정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 상하부장, 어, 냉장, 냉동 좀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냉장고의 아랫부분, 다리 조절대 가림판 부분이죠. 그리고 측면은 얇더라도 문짝 부분을 나눠주셔야 돼요. 최대한 입체적으로 보이도록 구분을 해주셔야 되겠죠? 네, 그리고 나면 싱크대 뒷부분을 제가 올렸고요. 네, 하부의 작업대는 구백으로 준합니다. 여기가 구백이고요. 대략 큰 틀에서 시작을 하시면 되세요. 네, 여기 이제 만들어졌네요.
상판의 두께를 좀 넓게 그려주시고요. 싱크대 부분은 상판이 두껍잖아요. 그리고 하부에 역시 다리 조절하고 가림판이 있는 부분도 살짝 들어, 네, 그려주시고, 저는 그 부분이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자, 그 다음에 여기는 투시도 선상의 모양을 살짝 이 등분 해서 찾아보시고요. 한 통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서랍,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뒤쪽에 물받이대가 있어요. 전 좀 얇게 백 정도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략 치수를 미리 긋고 찾지 않을 때는 비례적으로 맞았는지 한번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작업을 하세요. 네, 그 다음에 대략 이 부분은 어, 두께부터 마무리 할게요. 입체적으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네, 두께를 그려주시고요. 네, 여기에 개수대를 그리셔야 되잖아요. 여기를 벗어나지 않았으니까 대략 위치를 잡고 수직으로 그려야지 네, 깊이감이 뚫려 있는 느낌이 나시는 거죠. 네, 그런 다음에 여기는 인덕션 역시 대략 저는 사각형으로 조금 가는 선으로 느낌 정도로만 있는 것처럼, 요즘 거의 마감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살짝 튀어나오게 그리시거나 동일하게 하셔도 됩니다.
네, 저는 좀 살짝 튀어나오게 네, 이렇게 그렸습니다. 네, 그리고 튀어나온 부분에서 타일이 마감이 될 것이고, 상부장을 그린다라면 네, 저는 아랫부분은 천오백, 네, 앞뒤 동일하고요. 바닥에 그려두었던 상부장 위치가 있으세요. 네, 여기에서 저는 칠백을 준할게요. 천오백에서 칠백, 그래서 이천이백 정도의 위치를 보고 닿는 위치가 여기였네요. 네, 여기가 닿는 위치였고, 네, 그리고 갈 때는 네, 여기 쭉 브이피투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브이피를 기준으로 이 방향이 헷갈리시면 역시나 바닥을 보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보일 거고, 어디까지인지는 역시 하단 그려진 거를 잘 감안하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가 후드가 생기는 부분이죠. 앞을 보셔야 되겠죠? 앞에서 자를 거니까. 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가 후드가 들어갈 거다라고 조금 더 지금 보는 것보다는 올려주시면 되세요. 올려주시고 네, 후드의 두께 슬림하게 그려주시고 문짝 두께 뒷판 그려주세요. 천오백 같은 눈, 높이는 동일하거든요. 앞과 뒤 경계가 없이 눈높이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네, 수평 라인으로 일자예요. 네, 그리고 문짝 대략 두 짝을 나누시면 되겠죠? 네, 그런 다음에 여기가 보일지 안 보일지 보여지는 데가 있겠네요. 그럼 후드 아랫부분도 그려주셔야 되겠죠? 네, 그러고 나면 여기 타일로 시공이 되는 부분이죠. 느낌적으로 보셨을 때 등부는 에스비에 갈수록 조금 넓게 그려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타일이니까 아무래도 두 선으로 대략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중간중간 더 나누셔도 되고요. 저는 유광으로, 유광의 느낌으로 살짝 효과를 주기로 하고요. 네, 그런 눈도 보고 바로 그릴 수가 있겠죠? 식탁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식탁도 이제 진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하단을 가려지는 게 조금 나을 수도 있는데요. 음, 저는 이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뭐 일단 뚫려 있다라고 감안하고 할까요? 아니면은 네, 그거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예, 여기가 하단은 뚫려 있다, 식탁에. 그래서 책상, 네, 오른쪽 측판이 살짝 보인다, 이렇게 감안하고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식탁과 책상의 높이는 칠백오십으로 같이 작업을 할 겁니다. 네, 여기는 책장이 있어야 되겠죠? 네, 책장의 높이도 천오백으로 같이 하셔도 되고요. 저는 천팔백으로 조금만 높여볼게요. 네, 이렇게 해보고 여기 높이네요. 작업하시다가 소점이 네, 어떻게 가야 될지 헷갈린다 라고 하시면은 항상 네, 가구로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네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상판, 측판, 아까 연장을 해두었던 책상은 책상에 바로 앞에 그냥 두는 걸로 어, 상판이 끼어 들어가셔도 되고요. 책장 바로 끼지 않고 들어가는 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책상은 상판 이렇게 다 맞췄고요. 네, 그러면 측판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선반은 한 세 개 정도 하면 되겠죠? 했고, 눈 시야보다 위에 있으면 네, 밑면이 보이고요. 살짝 아래에 있으면 윗면이 보이겠죠? 보이면 보이는 대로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